나비는 어, 스미게이시예요. 스미게이시. 아까 유도, 안오금 띄우기. 안쪽 오금을 띄우는 게 스미게이시라는 동작이에요. 옆으로 넘겼으니까 요코 스미게이시고, 이건 정면 스미게이시죠. 측면으로 넘기면 요코 스미게이시. 측, 요코가 측면이에요. 정면 스미게이시. 스미게이시 동작이 그 나비 sweep이에요. 나비 sweep에서 핵심적인 거는 내가 상대방의 머리가 내 센터라인보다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 상대방의 머리가 센터라인보다 바, 반대쪽 바깥쪽에 있으면 이건 sweep 안 돼요. 그래서 상대방을 센터라인보다 안쪽으로 몰아놓고 제가 상대방을 죽여놨으면 여기서 상대방을 sweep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상대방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몇 가지, 몇 가지 옵션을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상대방의 팔을 먹고 sweep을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손을 짚었어요. 손 베이스가 있는 거죠. 손 베이스 해체해야 돼요. 손 베이스 해체해야 되는데 옆면으로 틀어지냐? 이거 절대 안 틀려요. 땅에 딱 박아요. 안 되죠. 손가락이 열리는 방향으로. 또는 상대방이 다리 베이스를 짚을 수 있어요. 손 베이스 짚고 다리 베이스 짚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다리 베이스를 손 베이스 치우고 다리 베이스 없애면 돼요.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이 나한테 실려야 스미게이시라는 동작을 할 수 있어요. 아까 일어나 볼까요? 상대방이 나한테 실려 있어야 내가 스미게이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나한테 너무 멀어. 스미게이시라는 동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나비. 상대방이 나한테 멀으면 내가 여기서 스미게이시를 할 수가 없고, 내가 상대방한테 상대방의 무게가 나한테 실려 있어야, 아까랑 똑같잖아요. 싱글 레그 상황이랑. 베이스가 나한테 실려 있어야 스미게이시라는 동작을 할 수 있어요. 그죠? 팔 짚으면 팔을 띄우면 가져오면 되고요. 다리 짚으면 다리 띄우면 가져오고 되고. 근데 내가 상대방이 나한테 멀어가지고 또는 나한테 너무 눌려가지고 또는 나한테 너무 멀어가지고 이제 sweep을 못했다. 그러면 그러면 내가 등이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이렇게 등이 약간 플랫하게 돼 있으면 이 나비 동작은 수행하기 까다로워요. 내 등이 이렇게 말려 있어야 돼. 이렇게 내가 이렇게 convex 돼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concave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concave 뭔지 아세요? 둥글게 말려 있는 거. 옛날에 그 정장 보면 여기에 이렇게 안쪽으로 파여 있는 거 약간 concave라고 하는데, 그 어깨가 이렇게 concave 됐대. 그래야 내가 콩벌레처럼 이렇게 있어야 상대방을 띄우고 움직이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플랫하게 놓으면 못 하는 거야. 플랫했어요. 네. 그러면 내가 상대방 레그 프레스 하면서 내 등을 concave하게 다시 만들어야 돼. Concave. 그러면 내한테 중심 실렸으니까 스미게이시라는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스미게이시의 그 나비 sweep의 모든 핵심적인 동작은 sweep을, 아까 이건 베이스를 해체하는 거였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 힙이 상대방의 몸통보다 높아져야 돼요. 내 힙이 상대방보다 낮으면 이 나비 sweep은 없어. 상대방보다 이제 내 힙이 낮잖아요.
네.
그럼 나비 sweep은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찌됐든 상대방 발, 발 베이스 짚어볼까요? 발 베이스? 오케이. 내가 상대방, 내 힙이 상대방보다 높이 있으면 나비 sweep은 완성이 돼요.
내가 상대방보다 힙이 높아야 sweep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높이 있으면 오, 안 돼. 나는 구겨져 있는 거죠. 나비 똑같아요. 내가 상대방을 넘길 때 내 힙이 상대방보다 띄워져 있어야 돼. 어떻게 띄우냐? 내 이 약지 발가락과 새끼 발가락 여기 끝에 면, 내 발바닥 앞축면에 중간보다 바깥쪽 이 면으로 내 몸을 지지하고 내 힙을 띄워요. 내 머리랑 어깨를 붙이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제 나비 sweep이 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깨로 그냥 상대방을 이렇게 띄우려고 하면 이 사람 나 눌러볼게요. 위에서 이, 내 어깨를 그냥 일어서서 눌러보세요. 내 어깨랑 내 머리로 삼각형을 만들어서 내 몸을 지지하면 절대 안 눌린다는 얘기예요. 나 앉아봐도 돼요. 내가 위에 앉아봐. 나는 괜찮다는 얘기죠. 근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깨로 띄우려고 했다. 다르죠.
네.
내 등이 convex 되지 않게 concave 되게. 상대방 밀어놓고 머리 죽였죠 지금.
네.
머리 한쪽으로 죽였고 언더훅을 파든 overhook을 파든 head and arm으로 잡든 다 똑같아요. 상대방 죽였고 상대방 베이스 짚었잖아요.
네.
내 엉덩이가 상대방보다 높아야 된다는 얘기죠. 음. 이게 핵심적으로 나비 sweep 성공하는.